여러분, 기독교에서 세계와 인류의 종말을 전제로 해서 그들의 운명에 대해서 성경이 말하는 진리를 다루는 것을 우리는 종말론이라 그럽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인류의 부활, 최후의 심판, 새하늘과 새 땅, 이 모든 종말 진행 과정을 밝히는 것이 종말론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흔히들 종말론이라고 하면 성경의 마지막 부분에 있는 요한계시록을 떠올리게 되죠. 그리고 실제로 조직신학책을 보면 대부분의 신학책에는 마지막 부분의 종말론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말 이러면 미래를 떠올리게 되고 우주의 끝을 떠올리게 되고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너무나 모호하게 생각하고